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아름티비의 상아쌤 와, 반가워요.
누들입니다. 어, 그런데 이것들 다 뭐예요?
네. 아, 이게 저희가 제주 청수리의 천혜향 농장.
네, 네, 네. 농장. 천혜향 팜이라고.
네, 농장이 와,
예, 팜.
아빠.
예, 예, 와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 옆에는 청수리의 대표적인 분홍.
네. 분홍?
네.
아닙니다. 그 분홍이 아니라
네.
네.
농민들이 부자는 많지 않아요. 아,
아,
아, 네,
강한 농업인, 예, 강한 농업인.
아, 강농,
강소농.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강소농.
이장님을 모셨는데요. 청수리
네.
예, 예.
이장님.
네.
어, 이장님, 여기 청수리는 이렇게 귤이 대표적으로 맛있는 곳인가요?
네. 에, 제주 전역에서 좀 완충지대라 가지고
네. 네.
네.
현재 지금 한 이 서부 지역권이 그
네.
음.
가장 그 감귤 적 제, 재배, 재배가 그 용이한 곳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렇구나.
오.
그러면 지금 이 천혜향 밭에서 천혜향은 언제 딸 수 있어요?
음.
천혜향은 예, 숙기가 삼월 정도 돼야
아,
아, 삼월.
이제 가장 적게 당도도 오르고 최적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데 제가 이거 바로 먹어봐도 되나요?
아, 지금 숙기가 아까 얘기했듯이 삼월 달이기 때문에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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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확을 하거나 체험해도 드실 수가
음. 네.
어, 아,
없습니다. 드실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옆에 가면
아, 아쉽다. 네.
네.
이제 노지감귤과
음.
오,
황금향이라고 지금 숙기에 딱 맞는
네.
아,
귤들이 있습니다. 예,
오.
네.
수확을 체험하거나
네.
네.
맛볼 수 있는 거는 그
네.
네.
옆에 농장으로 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우, 그럼 가볼까요?
예, yes,
Let's
고고,
go!
go!
고고!
가가!
어, 우리 아까 천혜향은 못 먹어봐서 저희 이제 조생귤 그리고 을 밭에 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황금향! 네.
저희가 조생귤은 따본 적이 있어요.
네네네.
근데 황금향은 따본 적이 없는데, 어, 우리 이장님 알려주실 거죠?
오, 네.
따는 방법.
네,
알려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 밭은 이제 일반 조생과
네.
네.
황금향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네.
한
아,
아,
줄은 황금향, 한
네. 네.
음.
줄은 이제 일반 조생. 그래서
어.
네.
이제 일반 시설, 아, 시설이 아니더라도
네.
네.
일반 그 재배가 되는지 안 되는지 시험으로 예, 재배하는 곳입니다. 그 금방 말씀했듯이
네.
네.
여기는 바로 좌측에는 일반 조생, 이게
네.
어, 네.
지금 수확하는 거는 똑같아요. 이제 예, 해봤을 테니까
네.
네.
그래서 수확하시면 되는 거고, 이쪽에는 일반
오.
와.
조생이에요.
네.
어, 네.
어, 뒤로 돌아시면 예, 좀 긁어요.
네. 네.
아, 들게요, 들게요.
오른쪽.
들을게요,
들게요.
예, 이쪽은 황금향입니다.
들을게요. 네.
황금향
어.
어.
나무가 이렇게 무거워서 이렇게 쳐져 있어요.
우와, 엄청
우와.
예,
달렸네요.
오렌지 모양 같이 생겼어요.
음.
예, 그 여긴 만다린 계통이고 여기 오렌지 계통이에요.
어. 어.
아, 이것도 또 따는 게 똑같아요?
아.
예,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어.
아,
이왕이면 이거는 두 컷에 따야 돼요. 온 조생은, 일반 조생은 이렇게 짧게 해서 두 컷 가는데,
네. 네.
네.
요 놈은 길게 따서
아, 길게. 아, 길게.
아,
두 컷.
이렇게 따면 됩니다.
와.
와.
네.
어, 그러면 저희도 따볼게요.
네. 네.
노들이 한번
네, 먼저
예.
따보실래요?
제, 제가 먼저
네,
예, 한번 따보세요.
딸까요?
네, 네.
예.
아, 이쪽으로 따볼까요?
네.
예, 예.
들고 계신 거?
길게, 길게, 최대한 길게, 이 쿡까지.
네네. 아, 이 국까지.
예, 예.
여기 요거.
그렇죠. 예, 예.
아, 땄어, 땄어, 땄어.
예.
와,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예쁘네요.
오! 저도 한번
따, 따보세요.
네.
따볼게요.
예.
네.
길게.
자.
네. 여기 있는 걸 이렇게 길게.
예.
가지를 길게.
예, 그렇지.
오!
우와. 오, 너무 예쁘네요.
와, 너무 예뻐요.
이게 <clears throat> 오렌지 계통이라
네.
네.
만다린 아까 그 일반 조생처럼 까기가 쉽지 않아요. 굉장히 까기가
네.
어, 네.
힘들어요.
어,
네.
그래서 요거는 요런 식으로
그러네요. 네.
네.
열십자를 찍고,
아.
그래서 완전히 저 껍질을 벗기지 마라
아, 열십 살 찍고.
네.
말고 끝까지 깨버려야 돼요.
아,
이렇게.
오.
어, 그렇구나.
요거 요 또한 옆에도 끝까지 까버리고.
오.
네, 네.
오.
와.
여기서 뒤로부터 까야 돼요. 뒤로. 뒤로 이렇게 까야 이제 그렇지 않으면
오.
어.
까질 못합니다. 이거.
이야,
오, 네.
예.
그렇구나. 황금향 까는 법 잘 아셨죠?
예.
꿀팁, 꿀팁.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음!
아, 진짜 달아요.
진짜 맛있다. 어머!
너무 달아요.
이거 귤 먹다가 먹으니까 너, 야, 귤도 진짜 맛있는데,
오, 진짜 다네요. 오, 괜히 황금이 아니네요.
음!
비, 비쌀 것 같아요.
음!
황금향이라. 진짜 맛있네.
엄청 달고요.
음.
그 오렌지의 그 상큼함과 그 귤의 달달함 너무 맛있습니다.
음. 달달함이 합쳐졌어. 네, 지금까지 저희는 청수리 황금향 농장이었고요.
네.
저희가 먹은 이 황금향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 구매를 할 수 있죠?
네. 제이패스!
제이패스!
자, 여기 밑에 나오니까 여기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